워터벨롱은 환경을 생각하는 브랜드 철학 가치를 기반으로 하여 워터벨롱을 입는 아이들이 자연을 생각하는 마음을 갖기를 바라는 엄마의 마음을 담은 브랜드입니다. 워터벨롱의 지금 현재 첫 번째 아이템은 아동 친환경 수영복입니다. 이 수영복을 먼저 진행하게 된 이유는 11살짜리 아들이 수영 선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매일같이 훈련하는 모습 보면서 제일 먼저 제품 개발 들어간 건 지금 친환경 아동 수영복입니다. 여러 다양한 오프라인 판매들 진행할 계획을 세우고 있고, 또한 저희 기술력 또한 많이 향상시켜서 단순히 그냥 아이들이 수영할 때 입는 수영복에서 그치지 않고 조금 더 경쟁력 있고 과학적인 스포츠웨어를 개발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저희 1년 후의 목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속 가능성의 가치를 추구하는 친환경 프리미엄 키즈 수영복 워터벨롱의 대표 심미현입니다. 네, 워터벨롱의 시작은 수영 선수를 꿈꾸는 제 아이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아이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수영 선수로서 여러 대회를 참가하게 되었고, 작년에는 제주도민체전에서 4관왕을 하며 대회 MVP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아이가 매일같이 훈련을 하면서 수영복에 있는 봉제선에 피부가 쓸리면서 저런 상처들이 많이 생기게 됐고요. 그리고 수영복의 패턴이 성인 몸에 맞춰져 있다 모양이다 보니까 조금 움직임이 불편해서 자주 흘러내린다든지 조금 활동하는 데 있어서 좀 불편하다라는 것들을 많이 이야기했고, 또 아이들의 성장 속도는 해마다 계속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버려지는 수영복 또한 많다라는 문제점들을 인식하게 되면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워터벨롱 사업의 소셜 미션은 첫 번째는 패션 산업 환경 문제를 저감시키고자 하는 데 있고요. 두 번째는 저와 같이 아이들을 키우면서 제주의 여성의 경력 단절 문제들이 심각함을 인식하고 이 두 가지를 저희 워터벨롱의 소셜 미션으로 삼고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워터벨롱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있고요. 그 첫 번째는 오드람프 봉제를 사용으로 해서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오드람프 봉제라는 것은 두 가지의 천을 겹치지 않고 평면으로 이렇게 봉제를 하는 방법인데요. 이러한 방법으로 봉제를 했을 경우에 봉제선의 신체 접촉을 최소화하여 아이들의 피부를 자극을 최소화하게 됩니다. 이런 봉제법을 활용해서 수영복을 제작한 업체는 국내에 전무한 상황입니다. 또한 아이들 체형을 잘 파악하여 조금 더 편안하고 활동하기 좋은 수영복의 패턴 디자인을 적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의 라인을 조금 더 아래로 내려주고 등과 가슴 부분을 조금 더 올려서 노출도 적고 움직임이 훨씬 편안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허리 뒷선이라든지 <clears throat> 라인 같은 것들을 조금 더 움직임이 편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폐플라스틱을 활용한 친환경 원단을 사용하여 수영복을 제작하였고, 여아는 수영복에 13개의 플라스틱과 남아는 11개의 폐플라스틱이 사용되어 제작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은 저희 상품 태그에도 정보를 기입하였고요. 그리고 저희가 사용하는 모든 패키징 제품은 플라스틱과 비닐을 사용하지 않고 재활용 용지로만 패킹을 사용해서 물건을 제작하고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저희 친환경 아동 수영복의 브랜드는 아래와 같고요. 저희처럼 아이들의 체형을 고려하고 피부 자극을 최소화 기능까지 생각해서 제작한 브랜드는 현재 전무합니다. 저희의 현재 진행 사항은 저희의 자사몰과 그다음에 네이버 스토어 그리고 무신사 입점을 통해서 온라인에서 저희의 제품을 만나볼 수 있고요. 무신사 이외에도 다양한 채널의 입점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워터벨롱은 인스타그램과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고객들과의 만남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제품에 대한 내용뿐만 아니라 유소년 수영선수들을 둔 부모들과의 소통을 위해서 각종 수영대회 정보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워터벨롱은요, 2022년 3월에 제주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팀에 선정된 팀으로서 3월부터 지원사업금을 받아서 시작됐고 8월 22일 날 포도뮤지엄 런칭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이후에는 서포터즈들을 모집하여서 제품에 대한 리뷰를 듣고 제품의 장점과 단점들을 깊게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제품의 판매 수익은 비수기인 9월, 10월, 11월에 판매했음에도 불구하고 공격적인 마케팅은 SNS나 블로그를 제외한 어떤 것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약 3,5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냈으며 제품을 구매한 후기는 97%가 긍정적인 답변을 해주셨고 재구매 의사 여부에도 91%라는 높은 긍정적인 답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워터벨롱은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친환경에 대한 환경오염 감소와 경력단절 여성들의 취약계층 고용이 저희의 소셜 미션이었는데요. 단순히 그렇게 제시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와 같이 저희는 굉장히 면밀하게 관리하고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워터벨롱이 지금 있는 키즈 수영복의 시장은 21년 이후에는 약 6.3%의 성장률이 기대되고 있고, 세월호 사건 이후로 전국의 초등학교에서는 생존 수영의 필수 과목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1학년부터 6학년까지의 모든 초등학생들이 수영을 배워야 하는 커리큘럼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키즈 수영복의 시장은 더욱더 성장될 것이라고 기대되어집니다. 네, 저희의 사업 모델은 국내에서 B2C와 B2B로 시작할 예정이고요. 저희는 현재 2022년 8월에 브랜드 런칭 이후에 판매를 시작했고, 올해 2003년 SS 시즌은 제주도에 있는 발달장애 센터인 별난고양이 꿈밭 친구들과 함께 그림을 그리고 주제는 제주에서 사라져가는 것들로 해서 이 그림을 저희 수영복 안에 같이 디자인을 넣어서 제작하고 있고요. 지금은 샘플 제작 완성되었고 다음 주에는 제품 촬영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추후에는 글로벌 시장 영역까지 확대를 예정하고 있고요. 당장 올해 23년에는 뭐 신라호텔이라든지 또는 뭐 백화점, 현대백화점이나 뭐 신세계 백화점 같이 이런 큰 백화점 오프라인 매장도 저희가 진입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저희는 2022년 제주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을 시작으로 11월 14일에 제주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선정되었고요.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23년에는 점진각 직조기술 및 고관절 supporting 제조기법이라는 것들을 활용해서 아이들에게 단순히 친환경적인 원단을 사용해서 그치는 데 머무르지 않고 이런 아이들의 신체 발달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기능들을 수영복에 적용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팀원은 다음과 같이 컨텐츠 기획팀, 디자인팀, MD팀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희는 원단 선택 시작부터 수영복 제작 끝까지 전 과정 가능한 경험과 경력을 갖춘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의 반짝이는 순간을 더욱더 빛날 수 있게 키즈 프리미엄 수영복 워터벨롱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